핸드북 백이십칠 페이지 테마 십칠 번 면적 층수입니다. 일 번 하나의 건축물이 자, 뭐 나왔어요? 방화지구와 그 밖의 구역에 걸쳤나요? 그럼 뭔만? 자, 각각이요. 그 전부예요. 그 전부. 여기서 그는 뭐죠? 건축물. 뭐라고요? 건축. 앞에 나온 거 수식하잖아요. 건축물 전부에 대해서 방화지구 규정을 적용합니다. 이 번 별표. 이 번 키워드가 뭐로 됐어요? 방화벽. 건축물의 방화지구와 그 밖의 구역의 경계가 방화벽으로 되어 있나요? 그럼 뭐요? 각각. 근데 여러분이 아셔야 될 게 용도지구 특례는 누구만 적용된다? 방화지구. 나머지 여덟 개 용도지구는 없는 셈 치는 거예요. 시험 문제 용도지구 나오면은 그냥 지워버린 거예요. 아셨죠? 자, 사 번에 삼 번에 대지가 녹지지역과 그 밖의 지역지구 구역에 걸쳤나요? 그럼 녹지는 보전이죠. 그 밖에는 개발이죠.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각, 각. 뭐라고요? 각, 각. 자, 사 번 별표. 이제 이게 어려운 문제입니다. 사 번 잠깐 여기 보실래요? 제가 그림으로 그려줄게요. 대지가 녹지지역과 관리지역에 걸치면서 이렇게 대지가 있는데 대지가 이만큼이 무슨 지역? 녹지지역. 이만큼이 무슨 지역? 관리지역. 그 다음에 녹지지역 안에 건축물이 있네요. 건축물이 어디 있어요? 녹지지역에. 건물이. 그리고 이 건물에 뭐가 들어와 있어요? 취락지구에 있더랍니다. 건축물이 취락지구예요. 건축물이 뭐라고요? 잠깐만요. 용도지구는 누구만 특례? 방화지구. 나머지 여덟 개 용도지구는 개, 개무시란 말은 지워버리라고. 없는 셈 치시라고. 특례는 누구밖에 없으니까 방화. 나머지 여덟 개 용도지구는 있는 거다 없는 거다? 없는 거다. 이, 지금 이 상황이에요. 건물이. 이렇게 됐나요? 이 상황에서 적용에 대해서 물어보는데, 자, 시험 문제 볼 때 잘 보시면 항상 이렇게 됐어요. 건축물은 물어요. 그 다음에 뭐 물어요? 대지는 물어요. 이게 문제를 분리해서 판단하세요. 문제가 항상 이렇게 물으니까. 자, 먼저 대지, 건물부터 볼까요? 건물은 어디에 있어요? 녹지지역에 있죠. 그럼 누구 적용해요? 녹지지역.
건물은 무슨 지역이요? 녹지죠. 그 다음에 대지는요? 녹지와 뭐가 있어요? 관리. 건물 빼고 봐요. 녹지와 뭐야? 관리. 그럼 어떻게 돼요? 각, 각. 사 번 별표하시고. 좀 아주 어려운 문제예요. 벌써 두 번이나 이 지문 그대로 기출됐어요. 그때 여러분이 꼭 조심할 게 이런 취락지구 같은 게 보이면 이거 있는 거다 없는 거다. 심지어 이 그림 주고도 문제를 냈어요. 요 그림 주고도. 그러면 먼저 대지 판단, 대지는 녹지와 관리니까 각, 각. 건물 판단, 건물 어디 있으니까? 녹지죠. 그럼 무슨 지역? 녹지죠. 여기에 만약에 경관지구가 있었다. 의미 있다 없다? 방제지구가 있었다. 없어요. 뭐 있을 때만 방화지구. 그때는 자, 건물 전부에서 방화지구로 바뀌어버린 거죠. 네, 꼭 마시면 돼요. 이게 어려운 문제였어요. 자, 이제 바닥 면적 계산합니다. 뭐 계산해요? 바닥 면적. 자, 바닥 면적. 오 번 후퇴해라. 일 미터. 육 번 노대 등 나왔나요? 곱해라. 일 점 오를 뺀 면적 계산한다 그랬죠? 자, 칠 번 별표 자주 나오니까 뭐 제외, 필로티 제외, 필로티 제외. 바닥은 산입하지 않습니다. 자, 팔 번은요, 마감재. 단열재나 마감재는 바닥 면적에 산입하지 않더라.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하시고. <clears throat> 자, 구 번 바닥 면적입니다. 승강기탑, 계단탑, 장식탑, 물탱크, 기름탱크, 냉각탑, 정화조, 도시가스 정화기 누워 못 누워. 바닥면 산입하지 아니한다. 층고는 얼마? 일 점 오, 경사지구일 때는 일 점 팔 이하면 제외. 산입하지 아니한다. 기계실, 전기실, 놀이터, 조경시설 누워 못 누워. 산입한다 안 한다? 안 한다. 생활 폐기물 보관함 누워 못 누워. 산입하지 아니한다. 십이 번. 자, 지하층에 설치한 기계실, 전기실 면적은 얘들은 바닥 면적에 산입해요 안 해요? 바닥 면적에 산입하지 아니한다. 그러면 용적률 산정할 때 연면적에 산입하지 아니한다. 산입하지 아니한다. 근데 이 문제는 그보다 먼저 봐야 될 단어가 있었는데. 그렇죠. 전기실, 기계실 볼 게 아니라 지하층은 바닥 면적에 넣어 안 넣어? 안 넣어. 무엇에는 용, 적, 쌀, 적. 이렇게 보면 더 예뻤고. 뭐 기계실, 전기실 바닥 면적에 안 넣어 이렇게 해도 되는데 이 문제는 그게 아니고 지하층은 용적률 계산 시 연면적에 포함 제외, 제외. 십이 번 별표 해놓고요.
자, 십삼 번도 별표 해놓을까요? 십이, 십삼 이거 비교할 줄 아셔야 돼요. 연면적은 하나 건축물의 각층 바닥면적 합계인가요? 지하층 포함. 십사 번 용적률 산정할 때 지하층은 제외. 용적률에서는 제외죠. 십오 번도 용적률인가요? 자, 그러면 여기 지상의 주차장 포함 제외, 제외 부속용도니까. 자, 십사, 십오 다 별표하세요. 십육, 십칠까지. 용적률 관련돼서 십육 번. 자, 피난 안전구역 P 나오면 제외. 자, 십칠 번 대피 공간 P 나오면 제외. 그래서 말을 좀 돌려냈네. 자, 용적률 산정할 때 층수가 오십 층이면 초고층 건물이죠. P 나오면 제외. P 나오면 제외. 건폐율은 건대인가요? 대지 면적에 대한 무엇의 비율? 건축 면적. 그때 대지에 둘 이상의 건축물이 있으면 건축 면적에 뭘로 해라? 합계. 합계죠. 건축법 규정을 통하여 건폐율 최대한도를 강화, 완화 적용할 수 있다. 용적률은 연대인가요? 대지 면적에 대한 무엇의 비율? 연면적. 대지에 둘 이상의 건축물이 있으면 연면적 어떻게 계산하고요? 합계. 합계. 뭐 이런 걸로 주는 문제 많이 나와요. 이십이 번, 이십삼 번, 이십사 번 별표. 이십이 번 건축물이 부분에 따라 층수가 다르면 어떻게 했죠? 가장 많은 층수. 이십삼 번 층의 구분이 명확하지 않으면 몇 메타마다 한 개 층? 사 미터. 이십사 번 지하층은 층수에 산입하지 아니한다. 지하층은 층수에 산입하지 아니한다. 자, 이십오 번 별표. 대지 분할 제한이죠? 주거 얼마? 육십, 상업공업 백오십, 녹지 얼마? 이백, 그 밖에 육십에 못 미치게 분할할 수 없습니다. 이십육 번 도시지역에 건축물 있는 대지를 분할할 때는 건축물의 건폐율, 용적률, 높이 제한 기준에 못 미치게 분할할 수. 자, 못 미치게 분할할 수 없다죠. 이런 것에 위반되는 분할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분할할 수 없다. 에? 갑자기 왜 있다야? <laughs> 건폐나 용적률, 높이 제한, 접도 의무 이런 것에 위반되는 분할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. 왜?